무슨 맛이야? 맛있나? 할머니 한 입 줘. 할머니 한 입.
아, 하나. 아.
고모 한 입 줄래?
냥.
맛있나? 고모 사주지. 고모 최고 해줘. 고모 최고 해줘. 한 개 더 줄게. 혜연아, 맥도날드 해봐. 맥도날드.
아빠는.
어. 보여줘. 뭐 먹는지 보여줘. 맥너겟 먹어요.
김치 네가 찌개 갔잖아.
아이고야. 니 지금 잠 오자.
이거 빼잖아. 아, 불편하다.
혜연아, 고모 한 입 줄래? 야, 니 진짜 많이 먹네, 윤혜요.
아빠가 콩 들어가지고 컸잖아. 엄마가 자꾸만 쳤잖아.
<laughs> 오빠하고 둘이 짠해. 시안아, 짠해. 안 한대. <laughs>
안 돼,
안 될 것 같아서.
안 하지.
오빠 안 돼?